안녕하세요. iCUBE 고객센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자세금계산서 검증 및 전표 처리에서 매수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자세금계산서 검증 및 전표 처리에서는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 내역을 불러오기 후 국세청에 전송된 전자세금계산서 내역과 전표 입력, 매입 매출장에 입력된 데이터를 비교하고 검증할 수 있습니다. 매출, 매입 탭에서는 아이큐브에 입력된 데이터와 국세청에서 불러오기한 세금계산서 데이터를 비교하여 거래처별 데이터 일치 여부를 검증할 수 있습니다. iCUBE 항목에는 전표 입력, 매입 매출장에 입력된 데이터가 조회되고 이세로 항목에는 국세청에서 불러오기한 세금계산서 데이터가 조회됩니다. 매수, 일자, 공급가액, 세액을 비교하여 데이터를 검증하며 차이 항목에 일치하지 않는 데이터가 표시됩니다. 상단 조회 조건에 차이나는 데이터만 보기 옵션을 체크하면 차이나는 데이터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이나는 데이터 확인 시 일자, 공급가액, 세액이 일치하나 매수가 차이나는 경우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표 입력에 입력된 데이터 중 증빙이 거래명세서로 입력된 데이터가 있는 경우 해당 데이터는 세금계산서가 아닌 거래명세서를 발행한 것으로 인식하여 전자세금계산서 검증 및 전표 처리에서 매수가 반영되지 않고 금액만 반영됩니다. 매수 차이가 발생했으나 실제 세금계산서 내역인 경우 전표 입력에서 증빙을 수정해야 합니다. 상단 조회 조건에서 상세 내역 보기 옵션을 체크하여 거래처별 전표 목록에서 매수 없음으로 검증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수 없음으로 표시된 전표를 더블 클릭하면 전표 입력으로 이동하여 해당 전표를 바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전표 입력에서 증빙을 삭제하거나 세금계산서로 변경합니다. 그 다음 전자세금계산서 검증 및 전표 처리를 다시 조회하면 매수가 일치하게 됩니다. 추가로 타 모듈에서 세금계산서 처리를 하지 않고 전표를 발행한 경우에도 전표 입력에서 증빙이 거래명세서로 반영됩니다. 해당 경우에는 세금계산서 처리 후 다시 전표를 발행하거나 앞서 안내드린 방법으로 매수를 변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